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와, 자, 오늘은 연세우유 흑임자 찰떡 생크림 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편의점에서 휙 달려가다 사왔고요. 예, 근데 제가 보니까 이거는 연세우유가 들어간 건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흑임자 아, 생크림이 들어가 있고, 아, 여기 보니까 흑임자, 어, 어, 단팥 찹쌀 떡이, 아, 요 밑에, 요 밑에, 요 밑에, 요 밑에 있다는 얘기네요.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으짜. 자, 이렇게 해서, 자, 볼게요. 짠, 오, 일단은 겉은 역시, 음, 고동색의 듬직한 느낌의, 아, 빵 모양이고요. 자, 이거를, 자, 제가 요거를, 자, 저도 큰 그릇에 이렇게 해서 한번 담아 보려고요. 예, 요거를 이렇게, 으, 으, 아, 이게 잘 안 되네. <laughs> 자, 자, 잠깐만. 자, 포크 두 개를 동원해서, 으, 아, 이야야야야. 와, 짜짜짜짜짜짜짜. 아, 자, 기가 막히게 이동을 했습니다. 아이고, 옆에 좀 삐져나왔죠? 예. 자, 이런 거는 한번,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이 밑에 혹시 이게, 어, 아주, 음, 잘 됐고요. 자, 그다음에 제가 잘라 보겠습니다. 오, 어때요? 자, 이거를, 음, 요렇게, 요렇게 일단 사 등분, 육 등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음, 와, 엄청 부드럽네. 이야, 이야야야. 자, 일단은 한번 잘라서 가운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와, 어때요? 이야, 자, 요 부분에, 음, 떡이 보이시죠? 아, 요 부분, 요 부분이 떡이네요. 아, 그렇구나. 크림이 안에 가운데 쫙 들어가 있고. 자, 이거를 저 혼자 다 먹으면 <laughs> 네, 저희 식구한테 무지하게 쿠사리를 먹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자, 옆으로 이렇게 좀 빼놓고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으이, 으이, 음, 음, 한번 더 잘라서. 오, 어, 밑에 여기 이렇게 자를 때, 어, 이 쫀득함이 느껴져요. 쫀득함이. 와. 자, 이렇게 해서, 음, 음, 음.
야, 여느 때와 다르네. 식감이 다르네, 식감이. 음, 요쪽은 부드러운데 요쪽은 쫀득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에 딱 씹으면 음, 음, 너무 달지도 않고 은은하네. 음, 음, 음. 야, 이건 뭐, 야, 맛의 합격이야. 제일 맛의 합격이야, 이런 맛. 음. 음. 음, 음, 음. 음료수를 준비를 했습니다. 하하하하하. 음, 하하하하. 음. 아우, 음. 아우. 자, 야, 자. 저는 이렇게. 야, 이거 아주 기가 막히네. 그죠? 너무 기가 막혀요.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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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우리 돌돌이가 좀 앙, 앙 우는 그죠? 음. 음. 아, 쫀득한 이 맛. 자, 우리 돌돌이가 열심히 짖는 바람에 제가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요, 여기, 여기, 여기 보시죠. 떡, 떡, 떡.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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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우리 돌돌이 너무 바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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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늘은 연세우유 흑임자 떡 생크림빵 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우, 저희 맛에 너무 딱 괜찮아요. 자, 음료수 한 잔 더 마시고, 아, 다음에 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있었어.